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교회 창립을 아버지께서 예비하셨고 하나님이 주관하셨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오늘 이렇게 거룩한 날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주께서 명하신 세계 선교가 이족부터 시작해서 온전하게 이루어진 역사가 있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함께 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게 하시고 능력으로 선포되는 거룩한 시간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 홀로 받아주시기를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섬기는 교회 창립 예배를 감사로 드립니다. 혹시 지금 섬기는 교회 성도님들 계시다면 계시겠지요. 계시면은 잠깐 좀 손만 이렇게 들어주세요. 뒤에 섬기시냐, 섬기는 교회라 뒤에서 섬기시냐고 뒤에 계십니다. 예, 오늘 본문에 24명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교회를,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들을 세워나가는데 일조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목사님께 지금 성도님이 몇 분 계십니까 했더니 한 30명 계신데요. 근데 오늘은 한 20명 정도 오셨대요. 여러분. 근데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붙들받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들이 돼야 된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저 오늘 목사님께 연락을 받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다른 방향으로, 그래서 창립 예배 드리는데 교회 중심이, 그쵸, 교회지요. 교회인데 사람이 교회인 것처럼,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창립된 교회 지체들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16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러한 역사를 이루어주신다는 것을 온전히 기억하시고, 특별히 우리 섬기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가 되어져서 마지막 이때에 주님의 큰 뜻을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창립 예배를 이 섬기는 교회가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말할 것도 없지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것은 여러분, 사실 여러 과정에서 우리 과정이 있었지만 우리 정용근 목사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창립하기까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굳게 잊고 딛고 일어나서 하나님 영광 중에 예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오늘 창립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정용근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성도님들로 인해서 이렇게 창립 감사예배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가 드려지는 몸된 제물된 여러분들이 하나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 귀하게 쓰시는 능력의 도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교회를 세운다고 했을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건물적인 의미고 다른 하나는 사람이에요. 사람인데 오늘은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으로서 교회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의미에서 볼 때에는 세운다 할 때에는 여러분 건물 세우는 모습이지만은 불러낸다라는 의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 하나님의 거룩한 지체들, 교회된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세움받음으로 주께서 명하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 라고 하신 말씀 자체가 많은 모든 하나님의 창조를 받은 모든 심령들을 하나님께 세우는 거룩한 선교 역사를 말씀해 주는 것이고 그들이 교회가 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오늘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창립 예배를 드리는데 세움받는 교회 역사예요. 그래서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세움받아서 강건하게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는 그러한 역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를 세운다고 할 때에는, 창립한다고 할 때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첫 번째는 가서 생짜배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께 세우는 것. 이게 진정한 전도잖아요. 전도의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신앙생활하다가 낙심한 분들, 그래서 신앙의 맛을 잃어버리고 있는 잠자는 심령들을 깨워서 주 앞에 다시금 세우는 이런 사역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역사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 하나님 믿었다고 하는데 이제 하나님과 거리가 먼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는 판단할 수는 없어요. 저 사람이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하나님만 아시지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귀한 말씀을 전하며 권면하면서 세워나가는 건 역시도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방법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열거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예수님을 반대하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 잡아다 옥에 가뒀던 사람, 스데반이 이 순교할 때에 이 옷자락을 맡아서 앞에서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는데, 그런 바울이 변화를 받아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데 이 바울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를 도왔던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이 24명이에요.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함께 이루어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이 이 섬기는 교회 성도님들에게 온전히 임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지체들처럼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께 거룩하게 쓰임받는 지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가장 귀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이들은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앞장섰고요, 자신의 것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고 내놨고요, 물론 자신의 생명은 물론 자신의 물질까지 시간까지 모든 것을 다 내드려서 오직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만을 위해서 힘썼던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받자는 거지요. 창립은 다른 게 아니에요. 교회를 세웠다, 이게 창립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쓰임받은 것이 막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섬기는 교회 목사님 이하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세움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능력 있게 내 것을 내 것이라 하지 않고 다 내놓고 오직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힘쓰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 성도님들이, 아니 여기 나오는 24명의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드렸는가, 헌신했는가를 보려고 그럽니다. 봤더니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모든 여러분들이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이 함께 영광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물들 되시겠지만 오늘 특별히 이 섬기는 교회 성도님들은 잘 들으세요. 목회자가 자랑하고 싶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셨지요? 저 뒤에 계셔가지고까지는 아멘이 안 들려요. 예. 목회자가 자랑하고 싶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진짜예요.
목회자가 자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성도예요. 그리고 그 교회고요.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을 때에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 지역이 변화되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땅끝까지 변화되어서 모든 민족 모든 심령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지금 로마서 마지막 부분에서 교회의 몸인 성도들을 세워가는 가는 데 있어서 함께 사역했던 사람들을 일일이 열거하고 나열하고 호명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 바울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도 어떤 일을 할 때 도와준 사람들이 있으면 참 감사하잖아요. 그치요? 다른 사람 예를 안 들게요. 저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처음에 개척할 때에 500만 원이 필요한데, 그때는 지하교회였는데 500만 원의 전세 이 계약금이 필요한데 공부하는 전도사가 없잖아요. 근데 500만 원 선뜻 주셔서 계약을 하게 했어요. 그분 전혀 잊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이 하나님께서 목회지를 인도해 주셔서 인도의 교회를 운영할 때에, 근데 차가 고장났는데 차가 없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봉고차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님 교회 차를 주세요. 단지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 전화를 통화 중에 그런 얘기를 했더니, 아이고 목사님, 제가 개탄 돈이 700만 원 있는데 이거 보낼게요. 개탄 것을 700만 원을 보내주셔가지고 새 차가 아니에요. 중고차인데 새 차 같은 일주일 만에 중고차에 된 차니까는 새 차지요. 근데 그게 700만 원에 살 수가 있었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이 전에 섬겼던 교회, 영국세인 교회인데 그 교회를 건축할 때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세문께 지금 고인되셨지만 최준우 장로님께서 제가 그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때에 전화가 왔어요. 그때 목사님, 제가 거의 교회 건축하는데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4월 중순부터 11월 말까지 무보수로 헌신해 주셔서 그 교회를 건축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분들은 제가 목회할 때에, 제가 설교할 때에 간증거리로 그분들의 이름을 가끔 제가 하나님께 올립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헌신과 그분들의 도움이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지만 그분들이 함께 주셨기 때문에 교회가 이 목회 사역이 감당 조직이 됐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정용근 목사님을 세워주셨지만 성도님들이 함께 계시지 하시지 않으면 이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운영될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최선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은 물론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오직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교회로서 운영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온전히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이 교회는 성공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름이 있다고 성공한 교회가 아니고 예배 드리고 창립예배 드렸다고 이 성공 교회가 아니라 어떻게 진행되어 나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주님이 함께 동행하는 교회냐, 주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교회냐, 주의 영광이 스며있는 교회냐, 이런 교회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것이지 절대 여러분 이름이 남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인 사사로운 이름이 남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드려지는 오직 주의 이름만 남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힘들 때도 있을 것이고 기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려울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어떤 때든 내 교회, 내게 쓰임받은, 내가 교회로 쓰임받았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내가 어려운 것이고 내가 기쁜 것이고 내가 즐거운 것이고 내가 고달플 것입니다. 그때 하나가 되어져서 함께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면서 헤쳐나가세요. 여러분, 교회가 아픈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어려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함께 어려워야 되는 거고 함께 기뻐해야 되는 것이고 함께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로서 자랑거리가 온이 넘치는 교회가 섬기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요, 여러분들은 모두는 우리 성도님들, 성경의 성도님들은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 필요하실 때에 주님 내가 여기입니다 라고 쓰임받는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숨지 마세요. 기피하지 마세요. 목사님께서 목사님 말씀이 목사님께서 건의하실 때에 광고하실 때에 꼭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들으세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누가 정말 누가 아멘 안 해나, 난 아멘 제일 꼭대기 꼴찌로 해야지 하지 마시고 제일 첫 번째로 하세요. 우리 사모님은 아멘 안 하네. 우리 섬기는 성도님들 아멘 한번 합니다. 아멘. 목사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든지 아멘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시려면은 아멘 하세요. 그러면은 없어도 있어도 하나님이 하세요. 없을 때 하나님이 더해 주셔서 하나님이 이루게 하시고, 많을 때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한 이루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게 있는 것 가지고만 보시고서는 주저하지 마시고요, 그 모습 그대로 아멘 하시면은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예를 드릴게요. 예를 많이 들면 설교가 길어지니까는요. 제가 전에 영국교회를 건축할 때에 건축 헌신예배 드렸는데 얼마 나온지 아세요? 총 120만 원 나왔어요. 120만 원. 120 나왔는데 와 많이 나왔네 했는데 120만 원 가지고 여러분 몇 천만 원 되는 교회 건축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성도들의 헌신이었고 성도들의 헌신적인 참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보지 마시고 내 수중에 요구밖에 없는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가 남게 하셨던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작은 나, 내게 있는 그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작은 나를 드릴 때에 하나님 크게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세요. 여러분, 작은 여러분들을 하나님 오른손에 붙들림 받을 때에 능력 있게 세상을 뒤집는 역사의 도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습으로 우리 섬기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주저하지 마시고 내가 하겠나이다 라고 제일 먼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1절 2절에 보니까는 뵈뵈를 먼저 추천하고 있지 않습니까? 뵈뵈, 사도 바울이 뵈뵈를 추천하는데 뵈뵈가 바울보다 부족할지는 모르지만은 뵈뵈가 겐그레아 교회에서 어떻게 섬겼고 겐그레아 교회를 어떻게 세웠는지를 알기 때문에 자신을 대신해서 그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 여러분, 이것은 더군다나 뵈뵈는 여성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 죄송하지만 그 당시에 초대교회 때에는 남자 여자를 구분할 때 엄격하게 남자 여자가 구별됐어요. 남자를 위해서 남자가 쓰임받듯이 여성들은 거의 그렇지 못했거든요. 근데 기독교, 이건 기독교예요. 초대교회에서는 남자 여자 구별 없이 하나님께서는 중요성 있게 여러분 성비율에 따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을 부르는 이런 심령들을 하나님이 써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뵈뵈가 그런 인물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 저희 대덕교회도 여성 성도님들이 3분의 2고 3분의 1이 남자예요. 비율로 따지면은요. 아마 대부분 교회가 그럴 것 같아요. 물론 안 그런 교회도 있겠지만은요. 근데 그렇다고 우리는 일꾼이 없네가 아니라 3분의 2는 여성이고 3분의 1은 남성인데 그러면은 우리 교회를, 저희 교회를 따지면은 3분의 1만 일꾼이고 3분의 2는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100% 다 일꾼이에요. 다 일꾼인데 비율로 따지면은 남성이냐 여성이냐가 갈라져 있는 것이지. 어떻든 여성이 100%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으면 그분들이 거룩한 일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시옵소서 라고 담대히 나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풍성한 열매의 물질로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세요. 오늘 교회로 배배를 보내니까 목회자가 때로는 어떤 때는 여러분 이 어려움을 주는 때도 있어요. 진리로 주면은 지금 현실적인 교회 안에서 여러분 목회자 파송, 우리 교단은 감리교니까 파송이잖아요. 파송이 되어지면은 목회자가 젊다고 그 교회 안에서 연세든 분들이 아, 내 자식꼴이네 라고서 어떤 때는 약간 무시하는 경우도 없잖아 있어요. 제가 목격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젊으니까 그렇고 여러분 나이가 있으니까는 아니고 이런 모습을 떠나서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는 영적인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지어진 것처럼 하나님은 대리권적으로 목회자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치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사랑을 가지고 치리하실 때에 진정 목회자를 따라서 그 목사님을 돕고 섬기면서 하나님의 영광된 사역을 함께 이뤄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은 분란이 있고 불신이 있고 이 모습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근심이 되게 됩니다. 근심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거룩한 교회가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께 당부를 드립니다. 교회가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쓰신 타고하시다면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 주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홀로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같이 하십니다. 같이 손 내밀어서 붙잡아 주시고 같이 물질 주셔서 이루가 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는 여러분 교과서의 교회가 온전히 어떤 사업을 하는 그런 것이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것이 교회예요. 사람을 주를 믿고 주의 영광의 사역들을 감당할 사람을 세우는 것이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온전히 우리 섬기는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필요하실 쓰임받는 도구요 사람이요 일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이제는 창립하지 않습니까? 시작했으니 첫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첫걸음 내딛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같이 목사님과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같이 가신다는 것, 쓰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충성되게 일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온 세상 끝까지 드러내는, 그래서 더 많이 섬겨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성경교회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의 교회, 섬기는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오늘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시작하는 첫걸음 내딛습니다. 하나님 함께 동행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나님 세우신 일꾼들을 통해 또 지체들을 통해 이루어주시고 특별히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 돼서 교회라는 몸을 이끌고 나가서 주 영광의 사역 감당할 때에 함께 주셔서 땅 끝까지 주 영광을 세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은 물론 하나님 땅 끝까지 섬기며 나갈 때에 신 주시옵소서, 물건 주시옵소서, 영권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영광이 충만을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함께 하시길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